네, 안녕하십니까. 강남수학연구소 수니자 고쌤입니다. 안녕. 자, 우리가 이제 드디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함수의 극한의 그 기본 개념을 한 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아주 살짝 리얼리하게 조금만 짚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대표 유제들, 필수 유제들, 얘네들을 좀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좀 빨리 좀 진행할게요. 잉? 자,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기억. 자, 기억하자. 리멤버 하자. 리멤버. 뭐냐? 우리가 함수의 극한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해. 함수의 극한이라고 하는 게 존재해. 그러니까 함수의 목표가 존재한다라는 얘기는 뭐가 같아야 된다고? 아, 좌극한이라고 하는 놈과 뭐가 같아야 돼? 우극한. 이 두 가지가 서로 간에 같을 때 우리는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 여기가 A야. A의 왼쪽으로 갔을 때 목표랑 A의 오른쪽에 갔을 때 목표가 같아야 돼. 심지어는 얘가 비어있다 하더라도 상관없다. 그냥 무조건 목표만 같으면 돼. A의 왼쪽에서 다가왔을 때, 야, 넌 목표가 뭐니? 저는 B요. 그래, 넌 B를 향해서 다가갈 거구나. 이거고. A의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도 뭐야? 아, 저는 목표가 B예요. B, 아, B를 향해서 다가갈 거구나. 이래버려. 그러니까 좌극한, 왼쪽에서 오는 목표와 우극한, 오른쪽에서 오는 목표가 같으면 우리는 함수의 극한이 존재한다 라고 얘기하는 거라지요. 응? 이해됐어요? 요것만 좀 기억하세요. 기억하세요. 왼쪽 오른쪽이 같을 때 우리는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필연적으로 어떤 것들이 좀 등장하냐면 뭐 가우스 함수라고 하는 것들, 왜? 그냥 단순하게 함수의 극한 가지고 놀진 않는단 말이야. 뭐 예를 들어서 limit x가 1로 갈 때, 1로 간다고? 1로 갈 때 x 더하기 1의 목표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버려. 뭐라고? X 더하기 1의 그래프는 얘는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데 1에서 1로 다가갈 때, 왼쪽에서 다가갈 때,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 자, 얘네들의 목표는 뭡니까? 실제 1에서의 목표값은 2가 되는 거니까 아, 얘는 2죠. 이렇게 간단한 다항함수를 가지고 우리가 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함수의 극한은 쉽게 말하면은 이 목표값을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돼. X가 1로 가는 거니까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1은 2. 이게 답이야. 그냥 답이야. 밑도 끝도 없이 이게 답이야. 그런데 이런 문제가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온다 이거죠. 응? 그냥 간단하게 수식을 여기다 그냥 대입해서 나오는 이런 문제들이 나올까? 물론 뭐 센수학 A스텝 이런 데서는 나오겠지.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려고 하는 그런 문제집에서는. 하지만 내신이라던가 수능에서는 절대 이런 간단한 다항함수에 그냥 대입해서 나오는 문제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이제 함수들 중에서 어려운 거, 방금 전에 좀 전에 얘기했던 가우스 함수, 뭐 또 혹은 절대값 함수 이런 것들 나오고, 심지어는 이런 것도 나와. 분모 x 빼기 1 있고 여기다 뭐 x x, 이건 뭐예요? 막 이런 게 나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분모가 0 되는데요? 분모가 0 돼? 그럼 계산할 수가 없잖아. 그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당황하게 만드는 그런 문제들이 나온다 이거죠. 그것들을 이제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이제 들어갑니다. 바로 수업 시작하는 거예요. 칠판 보세요. 갑니다.
자, 뭐냐? 뭐냐? <laughs> 자, 필수 예제 1의 왼쪽 문제인데, 자, 봅니다. Fx라고 하는 함수가 얘가 마이너스 x제곱 빼기 4x 더하기 3이래. 언제? X가 2보다 작을 때는 그렇대. 그 다음 또 x 더하기 k래. 언제? X가 2보다는 클 때는 그렇대. 그래. X가 2보다 작을 때는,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어떤 2라고 하는 놈 기준으로 2보다 작을 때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 음수, 음수. 음수인 놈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다 이거죠. 그 다음 x가 2 이상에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1차 함수. 이건 직선이죠. 직선. 직선. 오른쪽 위로 향하는 어떤 직선이 있는데 그 두 개가 지금 뭐가 존재해야 된다고? 2에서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야? 그 2에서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limit x가 2로 갈 때 fx 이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뭐라고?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된다. 그러면 존재한다 이거죠. 근데 얘가 존재하도록 하래. 존재하도록 하라고? 그럼 왼쪽 목표와 오른쪽 목표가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그래. 여기서 이제 착안을 해서 어떻게 푸냐? 보세요. 2를 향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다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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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를 향해 다가가. 그럼 그때 얘네들의 이 높이가 바로 목표예요. 이 높이가 바로 함수 값이니까. 우리가 구한 건 어떤 fx라고 하는 x의 함수 값의 목표를 보는 거잖아요. 극한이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2를 향해서 다가가니까 우리는 요 놈에다가 x가 2일 때를 집어넣으면 얘가 목표가 되겠다라는 뜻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놈의 그래프에다가 x를 2를 대입을 해버립니다. 그래? 여기다가 요 그래프에다가 x에다 2를 넣는다고? 그럼 얘는 식이 뭐가 되지? 얘는 마이너스 4. 왜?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가 되고 마이너스 4 곱하기니까 마이너스 8 더하기 3이 된다. 아, 그래. 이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12 더하기 3이니까 마구마구. 답은 마구가 돼. 답이 마구가 아니라 얘의 목표가 마이너스 9란 뜻이죠. 그럼 마찬가지로 2의 오른쪽에서 다가가, 2의 오른쪽에서 다가가 얘의 목표는 뭐가 돼? 그러면은 당연히 이 식에다 뭘 집어넣어야 돼요? 아, 2를 넣어야 되겠다 이거죠. 그래? 그럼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얘의 목표는 뭐가 돼? 2 더하기 k가 되겠다 이거죠. 이 두 개가 왼쪽 극한과 오른쪽 극한이 서로 간에 뭐 해야 된다고? 같아야 된다고. 그래야지 뭐가 존재하니까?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따라서 얘랑 얘랑 두 개는 같다. 따라서 마이너스 9는 2 더하기 k가 될 것이고, 그래서 답은 k는 뭐가 돼? 마이너스 11이 된다. 근데 답은 9로 돼 있죠? 오타가 났네요. <laughs> 자, 어쨌든 이해되시죠, 지금? 자, 문제 자체가 오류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답이 오타가 난 겁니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어쨌든 그래서 답은 K값은 마이너스 11이 됐다라는 뜻입니다. 어렵지 않죠, 지금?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봤을 때는 함수가 되게 복잡하게 생겼어. 어? 이거 어떻게 풀어? How can I solve this problem? 와타나베 니오지아 소데스네 이럴 텐데 그게 아니고 2를 기준으로 왼쪽에서 오는 그래프와 2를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오는 그래프가 목표가 같다라고 그랬으니까 이놈의 목표를 직접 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구한다? 왼쪽에 있는 식에다가 2를 집어넣고 오른쪽에 있는 식에다 2를 집어넣어서 그럼 그때 나온 함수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걔네들이 서로 same 해야 된다. equal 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우리는 함수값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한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해가 됐을 거고. 자, 그 다음 문제. 자, 1번의 오른쪽 문제. 얘는 별표를 살포시 한 세 방 날려줘야 돼. 진짜로. 이건 진짜 중요한 문제야. 왜? 아까 전에 제가 수업 시간에 잠깐 얘기했던, 수업 시작할 때 잠깐 얘기했던 어렵고 복잡한 괴상망측한 함수들이 여기서 쏟아져 나온다고. 일단 보세요. 첫 번째가 뭔지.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뭐? x분의 절대값 x. 어머! x분의 절대값 x라 전해라? 헐. 두 번째 거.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번에는 쟤는 뭐야? 가우스 x가 등장하네. 가우스 x분의 x. 얘 값을 또 b라고 치고. 마지막. 야, 미쳐버리겠다. limit x가 0에 마이너스로 갈 때 x-1분의 또 가우스 x 빼기 1에 또 가우스. 이 값을 C래. 그래서 a값, 2b값, 3c값을 더하십시오가 문제입니다. 뭐가 문제인지는 알았죠? 그쵸? 이상 괴상망측하게 생긴 함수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주어져 있고 얘네들의 극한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예요. 어? 어떻게 풀어, 쌤? 여기다가 0 마이너스를 여기다 집어넣으려고 할 거예요. 어? 그런데 분모에다 0 마이너스 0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된다? 0 되죠. 못 풀잖아. I cannot. 이거죠. 응? 이해됐어요, 지금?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0이라고 하는 게 그냥 0이 아니고 0 마이너스예요. 0 마이너스가 뜻이 뭐예요? 0 마이너스가 0보다 작은 놈들입니다. 0보다 작은 놈들. 0보다 작은 놈들이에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 수직선상에 0 있으면 0보다 작은 거에서 0으로 가는 놈들이에요. 0보다 작은 놈에서 0으로 가는 놈들. 응? 이해됐죠? 그럼 얘는 양수야, 음수야? 0보다 작은 거에서 오른쪽은 양수고 왼쪽은 음수잖아. 0보다 작은 거에서 왼쪽에서 0을 향해서 다가가. 근데 어쨌든 얘는 지금 얘를 넘어가진 못했으니까 얘는 양수다, 음수다? 음수다 이거죠. 다시 x가 0 마이너스를 향해서 다가갈 건데 그 놈한테 절대값을 씌웠어. 그럼 얘는 양수다, 음수다? 절대값 안에 있는 놈만 보세요. 절대값 안에 있는 놈. 음수죠. 근데 얘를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얘는 뭐가 돼? 양수가 되죠. 양수가. Do you know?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얘 안에 있는 건 음수인데 거기다 절대값을 씌워주니까 얘는 양수가 된다고. 어, 그래? 쌤, 그러면 절대값은 자고로 벗기는 셈이죠? 그렇잖아요. 양옆에다 옷을 씌웠으니까 얘를 벗겨야 되는데 안에 있는 게 음수가 됐을 때 우리는 절대값을 벗길 때 앞에다 뭘 씌워준다? 마이너스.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를 쓰고 절대값을 벗겨버리면 됩니다. 어머? 그럼 얘는 그냥 자연스럽게 약분돼 버리네요. 자연스럽게 약분되잖아요. 그쵸? 약분돼 버려서 남는 거 뭐밖에 없어? 마이너스 1. x가 뭐로 간대? 필요 없어. 그래서 그냥 얘는 a 값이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가 됐다 이 얘기야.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거. 자, b 값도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지? 이럴 거예요. 얘도 0 마이너스로 가는 거네. 0 마이너스. 자, 얘도 어떻게 해야 되지? X에다가 이번에는 절대값을 씌운 게 아니라 가우스를 씌워버렸어. 가우스. 응?
가우스를 왜 씌워? 가우스가 뜻이 뭔데? 가우스의 뜻이 뭐야? 어떤 수 x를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 뭐라고? 정수. 최대의 정수. 다시 x가 0 마이너스로 갈 건데, 자, 수직선상에 또 0이 있어. 0에서 왼쪽에서 지금 0보다 작은 걸로 다가갈 거야. 근데 여전히 지금 0은 닿지도 않았고 넘지도 않을 거야. 그리고 이 왼쪽에 마이너스 있거든? 근데 이 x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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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이 다가가요. 한없이 다가가기만 한다고. 그러면 여기다 가우스를 씌워버렸어. 그 수에다가. 이 수에다 가우스 씌우면 얘를 넘어가지 않는 최대의 정수니까 얘는 무조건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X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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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가는데 얘를 넘어가지 않는다는 얘기는 작거나 같은, 그쵸? 작거나 같은 정수 중에서 최대의 정수니까 마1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분모는 그냥 볼 것도 없이 마1이 됩니다. 마1. 아, 그렇구나. 얘는 마1이다 이거죠. 됐어요? 어? 근데 분자는 뭐로 가? 분자는 뭐로 가? 분자는 계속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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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으로 다가가죠. 그럼 결국 마이너스 1분의 0이 되겠네. 따라서 얘는 뭐가 돼요? 아, 얘는 그냥 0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된다 이거죠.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거, 세 번째 거. 얘는 뭐지? X가 또 0 마이너스로 갈 때 x 빼기 1? 이건 뭐지? 자, 얘도 또 갈게요. 자, 0이 있어. 0의 왼쪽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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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가요. 다가가는데 문제는 x 빼기 1에다가 가우스를 씌워버렸어. 그쵸? 그럼 잘 보세요. X가 0의 왼쪽으로 다가가는데 그 놈에서 일로 다가가는 놈이야. 그 놈에서 1을 빼. 1을 빼. 여기서 1을 빼면 얘가 1로 가죠. 그럼 x 빼기 1이라고 한 놈은 0을 향해서 다가가는 게 아니고 x가 원래 0으로 다가가니까 거기서 1을 더 빼준 놈은 결국 누굴 향해 다가가? 마이너스 1을 향해서 다가가는 거야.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으면서 마이너스 1을 향해서 다가가는 거야. 누가? 지금 분자가. 지금 설명이 좀 빨라요? 빠르지 않죠. 그쵸? 만약에 이게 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나는 바본가 봐. 이러지 마시고 처음부터 다시 한 번만 좀 들려보세요. 그래 아니면 저번 강에 함수의 극한 부분의 개념을 제가 일부분이 아니지 거의 한 85% 정도 이상 다 실어놨단 말이에요. 거의 95% 이상이에요. 그냥. 한 번만 몇 번 더 읽어보시면, 들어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시 x가 0의 왼쪽에서 다가가 x가. 근데 중요한 거는 분모가 아니에요. 분모 x 빼기 1이니까 그냥 순수한 놈인데 분자가 지금 가우스가 씌워져 있잖아. 뭔가 복잡다단하니까 얘 삶을 좀 편하게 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응? 그래서 x에다가 빼기 1을 해. 0의 왼쪽으로 다가가는 이놈에서 1을 뺀다고. 그럼 얘는 x 빼기 1이라고 하는 이놈은 어디를 향해 다가가냐고? 마이너스 1을 향해 다가간다고요. 왜 이걸 보냐? 어떤 정수에 가까워진지를 알아야지 거기다 가우스를 씌웠을 때 얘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1을 향해서 다가가는 놈한테 가우스를 씌워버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얘를 넘어가지 않는 최대의 정수니까 누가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분자는 마이너스 2가 된다 이거예요. 이해됐어요? 근데 분모는 그냥 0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0 넣으면 되죠. 0 집어넣으면 분모는 마이너스 1이가 있으니까 결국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가 돼서 얘는 얼마가 돼요? 3. C 값은 3이 된다 이겁니다. 응? 아시겠어요?
그럼 답은 얼마야? 답은 8, 8. 8이 왜 답이 없어? 답이 또 이상하네 뭔가? 뭐 제가 잘못 풀거나 어디가 좀 이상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어쨌든 가우스를 가지고 노는 이런 부분들의 패턴들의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걔가 어디로 가는지만 좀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 확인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어쨌든 요거 답은 지금 뭐 5가 나왔다고 그러는데 저는 풀었을 때 지금 8이 나왔는데 뭐가 이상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 유제 1번 문제는 생략할게요. 유제 1번 문제는 방금 전에 풀었던 필수 예제 1번 문제랑 왼쪽에 있는 문제랑 똑같아. 뭐 그냥 얘가 어디로 갈 때? 3으로 갈 때 그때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한다 그랬으니까 아, 여기다가 3 집어넣고 여기다가 3 집어넣어서 이 두 개가 서로 뭐 하면 돼? 같으면 된다 이거죠. 이 두 개가 서로 같으면 우리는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두 번째 문제도 또 마찬가지야. 가우스 가지고 본격적으로 노는 문제인데 특히 이 5번 같은 문제, 이 5번 같은 문제는 제가 다음 강의에서 제가 한 번 더 다음 강 기회가 되면 다다음 강의 될 수도 있겠네. 그 강에서 얘를 한 번 더 좀 되짚어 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얘를 제외한 나머지들은 가우스를 가지고 충분히 노실 수가 있다. 어쨌든 오늘은 제가 필수 유제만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또 가서 자, 얘도 이제 좀 보셔야 됩니다. 자, 정의역이 어쩌고 저쩌고가 나와 있는데 이 그래프에 그 오른쪽 그림에서 다음과 옳은 것을 못 보십시오 있어. 자, 아주 쉬워. 쉽게 가는 거야. 잘 보세요. limit x가 얘가 1 마이너스니 1 마이너스 같다. 자, 1의 왼쪽에서 갈 때 fx예요. 그럼 이 그래프를 보세요. 이 그래프에 1의 왼쪽에서 다가간다고. 1의 왼쪽에서 다가갔을 때 뭐? 함수값의 목표예요. 함수값. 함수값은 이 높이니까 이 점의 높이가 어딜 향해 가는지 보세요. 어디로 가? 마이너스 2를 향해 가죠. 따라서 기역은 뭐다? 맞다. 이 얘기예요. 알겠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응? <laughs> 말이 좀 빠르죠? 자, 그 다음. 자, 1의 오른쪽을 또 볼게요. 1의 오른쪽. 자, 이번엔 1의 오른쪽을 향해서 다가갈 때 그때 또 뭐? 함수값의 목표를 뭐래? 1의 오른쪽에 갔을 때 함수값의 목표는 뭐가 돼? 0이죠. 0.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3번을 잘 보세요. 3번은 그냥 1로 갔을 때 극한값을 뭐래? 목표를 뭐래? 우리가 어느 지점에서의 목표를 봐라 그러면 그래서 1번 같이 1의 왼쪽, 2번 같이 1의 오른쪽이 아닌 그냥 어느 지점을 향해서 갔을 때 그때 목표를 봐라 그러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목표가 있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지금 좌극한은 마이너스인데 우극한은 0이잖아. 극한값이 있어 없어? 없다. 그래서 3번은 틀렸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 4번. 4번 또 이번엔 x가 2의 왼쪽으로 가네. 2의 왼쪽으로 다가갑니다. 목표는 당연히 1 확인됐죠? 리을 맞고. 그 다음에 이번에도 2의 오른쪽으로 가네. 아, 2의 오른쪽으로 갑니다. 목표가 1 또 맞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2를 향해서 갈 때는 왼쪽과 오른쪽이 둘 다 1, 1이니까 비읍. 얘도 목표가 1이 되냐? 맞죠, 당연히. 그래서 얘는 틀린 거는 디귿이 되고 나머지는 다 맞다. 가나 라마바가 다 맞았다. 이 뜻이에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자, 그 다음 유제 4번, 유제 5번도 여러분들이 비슷하게 좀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오늘 강의가 좀 짧죠?
자, 마지막 문제, 요건 이제 좀 중요한 문제니까 좀 잘 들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래프가 잘 안 보여요. 제가 좀 다시 한번 그릴게요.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얘가 칭창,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칭창, 칭창, 총총, 총총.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빵꾸뻥, 여기는 뭐 색칠돼 있는 것 같고, 그 다음 칭, 빵꾸뻥, 여기 색칠돼 있고, 칭 가 있고, 여기도 칭, 칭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는 1, 2, 여기 빵꾸가 색칠돼 있고, 빵꾸뻥. 자, 지금 왼쪽에 있는 게 fx 그래프고 오른쪽에 있는 게 gx의 그래프입니다. 여기도 1이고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여기 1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요 패턴은 되게 중요한 패턴의 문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x가 1 왼쪽에서 간대요. 1 마이너스야. 그때 fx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 이 fx라는 함수에 1의 왼쪽을 집어넣는다고. 1의 왼쪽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럼 그때 fx의 목표는 뭐가 되니? 다다다다다다다 가면서 뭘 향해 다가가요? 0을 향해 다가가죠. 0을 향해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따라서 fx는 0을 향해서 다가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얘 목표가 0이지. 얘는 이제 g한테 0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럼 g0은 뭐야? G0은 실제로는 0이고, G0으로 다가갔을 때 목표는 마이너스 1이고, 뭐 이러잖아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그러니까 fx라고 하는 놈이 0을 향해서 다가가긴 가는데, 사실은 엄밀하게 따지면 0보다 큰 거에서 0을 향해서 다가가요. 다시 x가 1의 왼쪽으로 갑니다. x가 1의 왼쪽으로 가면 다다다다다다 가면 그때 fx라고 한 놈은 위에서 점점 점점 내려와요. 그래서 어디를 향해 다가가? 0을 향해 다가가. 다시 말하면 0보다 큰 거에서 0을 향해 다가가니까 엄밀하게 따지면 0.1, 0.01, 0.001, 0.0001, 0.00000 이렇게 간다고. 이거 양수야, 음수야? 양수예요. 따라서 fx는 0 플러스를 향해서 갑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0을 향해서 다가가는데 굳이 구분하자면 0 플러스를 향해서 다가간다. 이게 왜 중요하냐? g라는 함수에 0을 넣을 건지 0에서 다가가는 놈을 넣을 건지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gx라는 함수는 어쨌든 fx가 0 플러스 가니까 g에다가 0 플러스를 집어넣으면 얘가 다다다다다다 다가가면서 다다다다다다다다 다가가면서 뭘 향해 다가가요? 마이너스 1을 향해 다가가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다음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 이번엔 1의 오른쪽으로 다가가. 자, fx에다가 1의 오른쪽으로 다가가 다다다다다다다다 다가가. 그럼 얘는 함수값이 뭘 향해 다가가? 1을 향해 다가가죠. 근데 엄밀하게 따지면 1보다 작은 거에서 1을 향해서 다가간다고. 다시 0.5, 0.6, 0.7, 0.8, 0.9, 0.99, 0.9999, 0.9999, 0.9999, 이렇게 가죠. 즉 1보다 작은 거에서 0을 1을 향해서 다가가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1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g라는 함수에도 또 1 마이너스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1보다 왼쪽에서 다가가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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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얘는 목표가 뭐가 된다? 1이 된다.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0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지금. 응? 아시겠어요, 지금?
자, 지금 우리가 좀 빠르게 좀 봤는데 함수의 극한에 이제 밑에 있는 뭐 필수 유제들을 여러분 직접 풀어보시면 되고, 어쨌든 간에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런 함수의 단원, 함수의 극한이라는 단원이지만 막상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우스 함수들, 얘네들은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몇 번 더 언급할 거예요. 얘네들 좀 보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그냥 다 대입하는 건데, 주의해야 될 점들은 뭐냐면 분모가 막 0 되고 분자가 0 되고 0분의 0꼴, 음꼴이라고 하는데 똥꼴, 똥. 이런 놈들만 우리가 좀 주의해서 처리해 주시면 나머지 것들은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좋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시고 어쨌든 다음 시간에 또 다시 한번 멋진 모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았지만 반가웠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시고요. 강남수학에서 수의사 곰쌤입니다. 안녕, 바이바이.